안녕. 오늘은 아프가니스탄의 아름다움을 대표하는 여자 연예인 탑10을 소개할게. 눈이 번쩍 뜰 준비 됐지? 자, 시작해볼까? 10위 파르자나 나즈. 그녀의 아름다운 미모에 심쿵. 9위 아리안 사이드. 그녀의 연기는 정말 최고. 8위 레아마샤. 매력적인 그녀에게 모두 반했어. 7위 마리아 삼나. 우아함이 넘치는 그녀. 6위 사바사하르. 카리스마 넘치는 그녀. 5위 자라 나디리. 그녀의 미소는 정말 사랑스러워. 4위 로야 사다트. 그녀의 아름다움에 감탄. 3위 멜라니 사파루. 팔색조 매력 대박. 2위 미나 아사드. 그녀의 눈부신 미모. 1위 자르파칸. 아프가니스탄 최고의 미녀. 어때? 다들 너무 예쁘지? 아프가니스탄의 아름다움에 또 한 번 반했지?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